할렐루야. 네, 오늘도 수요기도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우리 장로교회 신조 가운데 하나인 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 보면 어, 제일 문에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어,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들 잘 아실 것 같습니다. 답이 어떻습니까? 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네, 이것이 바로 답이죠. 여러분, 인생의 본분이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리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행복한 인생이 되려면 먼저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행복한 가정이 되려고 해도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특별히 건강한 교회, 여러분 건강한 가정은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여러분도 목사님을 통해서 주일마다 강단에서 들려지는 말씀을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고 또 뜨거운 기도가 있는 교회야 정말 살아있는 교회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도 보시면 가장 돋보이는 것이 바로 바울과 실라가 예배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했는데 어디에서 예배를 했습니까? 감옥에서도 예배했습니다. 여러분, 이들은 감옥에 갇히기 전에 많은 매를 맞았습니다. 그것도 많이, 정말 많이 맞았습니다. 그리고 깊은 감옥에 오늘 말씀해 보면 수감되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깊은 감옥이라는 것은 정말 뭐 어느 정도 땅 속에 있다 이런 걸 말하는 걸 넘어서 어둡고 습기가 가득하고 또 곰팡이 냄새 같은 것들로 가득한 그런 감옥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발에는 착고로 채워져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착고라는 것은 발목에 끼워서 최대한도로 벌려놓은 족쇄와 같은 것을 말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둡고 습하고 곰팡이 냄새가 가득한 그곳에서 움직일 수 없는 그 상황에서 오늘 바울과 실라는요, 예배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과 실라의 이 모습은 우리 성도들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모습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왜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까? 어떤 갇힐 만한 죄를 범했기 때문일까요? 여러분, 바울과 실라는요, 좀 억울하게 옥에 갇히게 되었죠. 어, 귀신, 바울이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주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오늘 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이 여종은 사람들에게 귀신의 힘으로 점을 쳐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통력이 꽤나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주인에게 많은 돈을 벌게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종이 정신이 말짱해지니까 더 이상 점을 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주인들이 이 여종이 더 이상 쓸모가 없어지고 또 화는 날 대로 났습니다. 자기들의 재산권이 다 침해를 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주인들이 관원들에게 고소합니다. 떠내기 유대인들이 와가지고 자기 성에 들어와서 이상한 종교를 퍼뜨리고 성을 요란하게 만든다는 그런 거짓 증언을 했다라고 하면서 관원들에게 고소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재판이 속전속결로 끝이 나버렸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억울하게 이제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참 억울하죠. 참 이들의 모습이 억울한 것처럼 보여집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감옥에서 예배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억울한 일을 당해도 하나님을 향한 예배는 멈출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무슨 일을 당하더라도 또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우리는 예배의 자리를 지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요절을 하나 꼽아보자면 이십오 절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여기 오늘 예배의 두 요소가 다 포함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십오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아멘. 여러분, 예배의 두 요소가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과 무엇일까요? 기도하고, 기도하는 것과 찬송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와 찬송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할 마땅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둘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배를 정의하자면 예배란 기도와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행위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이 기도입니다. 특별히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고난과 역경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의미를 여쭙는 것입니다. 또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면서 그 과정에 숨겨진 하나님의 뜻과 섭리는 무엇인지 우리가 살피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보면 여러분, 바울과 일행들이 빌립보로 오게 된 것을 전적인 하나님, 하나님의 그런 인도하심 때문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애초에 계획했던 것은 이 차 전도여행의 중심지인 소아시아, 지금의 터키 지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전도하지 못하도록 성령님께서 막으셨습니다. 대신에 이 바울에게 환상을 보게끔 하셨습니다. 드로아에 있을 때 밤중에 마게도냐 한 사람이 서서 빨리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하는 그런 요청을 밤중에 이 바울이 환상 중에 보게 되었습니다. 이 환상을 보고 바울과 일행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게도냐, 즉 유럽으로 여러분 건너갔습니다. 그리고 마게도냐의 첫째 가는 성, 이제 빌립보라는 곳에 도착합니다. 여러분, 빌립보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어, 꽤나 어, 많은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성행, 성행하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어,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이 빌립보에서는 어, 루디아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기도 했고 또 그 결과로 온 집안이 예수님을 다 믿게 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루디아의 집에서 바울 일행이 묵게 되었는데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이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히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감옥에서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는요, 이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낮에 너무 많이 맞아서 그런지 한동안 정신을 잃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정신을 차리면서 이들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기도가 찬송으로 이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다시, 다시 말하자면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를 분명하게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깨달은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환상, 환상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그런 확신이 이들 마음 가운데 더욱 선명하게 와닿은 것입니다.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하는 그 환상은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것이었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예배할 때, 이들이 찬송할 때 그러한 확신이 더욱 강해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는 마게도냐 한 사람이 긴급하게 구호를 요청한 이유를 이제 명백하게 알게 됐습니다. 마게도냐 한 사람이라는 것은 그 마게도냐 지방을 대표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 마게도냐 사람들은 자기들이 얼마나 불행한 삶을 살고 있는지 여러분 스스로 깨닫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영혼은요, 너무나 지금 지칠 대로 지쳐있고 너무나 피폐해질 만큼 피폐해져 있고 영혼 깊숙한 곳에서부터 탄식하고 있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이때가 주 오십 년쯤 되었는데요. 그때 이 빌립보의 사회상이 어땠을까? 우리가 사도행전 십육 장을 보면 어느 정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해 보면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이 절 보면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그랬습니다. 여러분, 마게도냐 지경에, 어, 마게도냐 지경의 첫 번째 가는 성이 바로 이 빌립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곳의 주민들은요, 상당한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어떤 자부심이 있었을까요? 여러분, 빌립보는 당시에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어, 역사적으로 보면 참 전쟁이 빈번하게 일어나던 곳이었는데 결국 로마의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로마다라고 하는 별명이 생길 정도로 모든 부분에서 이 로마를 추종하는 그런 도시가 바로 빌립보였습니다. 오늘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바울 일행이 기도할 곳을 찾았다라고 하는데, 기도할 곳을 찾았다고 하는 것은 그곳에 회당이 없었습니다. 유대인의 회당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빌립보라는 도시가 제법 큰 도시였습니다. 제법 큰 도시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유대인의 회당이 없었다는 것은요, 어, 참 이상하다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남자 열 명만 모여도 회당을 짓는 것이 그들의 전통이었습니다. 그만큼 열심히 대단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빌립보에 유대인 남자 열 명이 없었다. 여러분, 참 이해하기가 힘들죠. 기도할 곳이 없었다. 참 이해하기 힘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요, 이곳의 주민들이 유대인들을 박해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주 사십구 년쯤에 로마의 글라우디오 황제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모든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추방하도록 명령을 내렸다는 것입니다. 이때 이 유대인들을 주동자로 그렇게 몰아갔습니다. 작은 로마였던 빌립보에서도 이와 같은 정책을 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다 추방하고 나니까 이제 그곳에는, 그 도시에는 기도할 수 있는 회당조차 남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쨌거나 건전한 이런 종교가 힘을 쓰지 못하는 도시가 바로 빌립보라는 곳이 중요합니다. 대신에 로마의 우상, 우상들과 뭐 사교들, 그런 것들이 판을 치는 도시가 바로 이 빌립보였습니다. 여자, 여자들은 너무나 억눌려 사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물론 모든 그 시대의 사람들이 다 그랬겠지만 이 빌립보 성의 상황은 더욱더 그랬을 것 같습니다. 남자들이 판을 치는 세상이었고 또 군인들의 도시이기도 했습니다. 어, 고대 문서에 따르면 이 빌립보에 그렇게 퇴역한 군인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퇴역한 군인들이 많고 여자들은 힘을 쓰지 못하고 남자들이 그렇게 판을 치는 세상, 사교와 여러 가지 것들이 그렇게 넘쳐나는 그곳에는 여러분 돈과 결탁한 도시였고 폭력과 거짓이 지배하는 그런 도시가 바로 빌립보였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빌립보라는 곳이 영적으로 보자면 어떤 도시입니까? 아주 암울하다고 말할 수 있죠. 억눌린 주민들이 그들의 영혼에 탄식하고 있는 도시가 바로 빌립보입니다. 이 빌립보가 여러분 복음이 아니고는 아무런 희망이 없는 도시가 바로 빌립보였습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자기들을 이곳으로 인도하신 이유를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빌립보라는 곳이 그렇게 복음이 절실하게 필요한 곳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유를 안 이상 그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여러분, 그날 밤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잖아요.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여러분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졌습니다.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여러분, 그 밤에 하나님을 찬송할 때요, 이렇게 옥문이 열려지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큰 지진이 났고 옥터가 흔들렸습니다. 죄수들과 죄수들의 수갑과 착고가 다 풀렸습니다. 여러분, 그 밤에 하나님이 그곳에 방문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르게 예배할 때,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우리가 예배할 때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면 변화의 기적이 반드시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나의 상황이 변하든지 아니면 예배하는 예배자가 변하든지 여러분 반드시 놀라운 변화는 일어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큰 기적은 무엇입니까? 죄수들이 하나도 도망치지 않았다는 거죠.
죄수들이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아마도 이 죄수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요, 그 상황이 참 두려웠을 것 같아요. 뭐라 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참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 분위기에 압도되어 버렸을 것 같아요. 이때 바울과 실라도요, 여러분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왜 이들이 도망치지 않았을까요? 어, 여러분, 옥문이 열린 비슷한 사건이 사도행전 십이 장 말씀에도 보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을 때입니다. 어, 그때 천사가 방문해서 베드로를 깨웠습니다. 깨어 일어날 때 베드로를 묶고 있던 쇠사슬이 다 풀려지게 되고요. 그리고 천사는 어, 자신을 따라오라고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 뒤를 따라갔을 때 감옥문이 저절로 열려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천사의 도움으로 안전하게 감옥에서 도망치게 되었죠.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과 실라는요, 도망치지 않았다고 말을 합니다. 거기서 도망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겠죠. 여러분, 만약에 바울과 실라가 그 자리에서 도망쳐버렸다면 빌립보 교회는 여러분 그 도시에서 더 이상 존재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여러분, 아마 죄수가 세운 교회, 이상한 종교를 퍼뜨리고 소란을 피우는 그런 교회, 그런 자들에 의해서 세워진 교회, 뭐 그 정도 사교 집단, 그 정도로 여겨질 것이 너무나 뻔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바울과 실라로 하여금 밤중에 도망치라고 하나님께서 옥문을 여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미 아시는 것처럼 빌립보에서 바울이 일행이 해야 할 일은 마게도냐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이었습니다. 자신들이 그런 상황에서 이제 도망쳐버린다면 이 사람들이 어떻게 과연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갓 믿은 성도들 또 개척교회가 어떻게 되어질까요? 여러분, 그 첫 성에서부터 도망자 신세가 된다면 이들이 앞으로 해야 할 많은 전도 사역 가운데 그 일들을 어떻게 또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도망칠 수 있겠죠. 도망칠 수 있었겠지만 도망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는 것을 바울과 실라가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르게 예배할 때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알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배하는 자와 예배하지 않는 자의 결정적 차이는 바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데 있어서 큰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과 실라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자신들이 얼마든지 도망칠 수 있었지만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해야 할 일이 명확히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분별하려면 먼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합니다. 여러분, 본문 이십칠 절 말씀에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여러분, 죄수들이 다 도망간 줄 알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간수가 어, 나는 이제 안 되겠다, 다 내 잘못이다 라고 하면서 자결하려고 합니다. 바울이 이제 그걸 알아차리고 큰 소리로 저지를 시키죠. 이십팔 절 말씀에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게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그러니까 바-, 간수가 무서워서 떨면서 이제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립니다. 바짝 엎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때 간수의 입에서 어떤 말이 터져 나왔습니까? 삼십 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여러분, 간수의 입에서 터져나온 이 물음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이 물음은, 이 질문은 모든 인생들이 던져야 할 어쩌면 가장 중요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울과 실라가 가장 듣고 싶었던 말도 바로 이 말이겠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바울이 어떻게 대답을 했습니까? 삼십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여러분, 놀랍게 주 예수를 믿어라 라고 바울이 말을 했습니다. 이 복음을 들은 순간에 여러분, 간수의 집안 식구 모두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크게 기뻐하게 되었다 성경이 기록합니다. 그리고 바울과 실라는 다음날 아침에 석방 명령이 떨어져서 이제 그곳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 정도로 겁을 주었으니까 이 사람들이 황급히 빌립보를 떠날 것으로 판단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여러분 못 나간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이 로마의 시민권자다라고 이제 밝히는 장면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로마의 시민권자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많이 들어서 알고 있죠. 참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함부로 수감할 수도 없었습니다. 어, 정식 재판을 거쳐야 이들이 뭐 잘못을 판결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로마의 시민권이 대단했습니다. 재판이 끝날 때까지는 매를 때리지도 못했습니다. 그만큼 이 로마 시민권의 권리가 대단했죠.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왜 처음부터 그러면 로마 시민권자임을 밝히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이 바울과 실라에게 있어서 로마의 시민권은 그다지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럼 바울과 실라에게 있어서 지금 너무나 중요한 것은 로마 시민권이 아니라 바로 천국 시민권자로 이 자리에 왔다는 거죠. 하나님이 보내주셔서 이들이 이 자리에 왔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셨기 때문에 지금 이들이 감옥에 갇히게도 되었습니다. 여러분, 천국의 대사로 이들은 지금 이 자리에 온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시민권을 사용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풀려나면서 이들이 로마 시민권자다라는 것을 밝혔잖아요. 여러분, 거기에는 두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빌립보 사람들이, 빌립보의 당국자들이 자기들의 잘못을 인정하고 정중히 사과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두 번째는 로마의 집에서 시작된, 루디아의 집에서 시작된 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그 사회에서 업신여김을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이 기독교라는 것이 세상을 소란하게 만드는 어떤 사교 집단쯤이 아니라 건전한 종교이고 신뢰받을 만한 종교이고 도시를 유익하게 하는 그러한 종교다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이제 감옥에서 풀려났습니다. 풀려나와서 루디아의 집으로 갔습니다. 그때 빌립보 교회에 많은 형제들이 함께 모여 있었겠죠. 그때 그 사람들이 어, 위로한다고 하면서 많은 말들을 했지 않겠습니까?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뭐 그냥 믿는 것도 아니고 분명한 어려움과 신앙, 신앙, 그런 시련들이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를 하나님은 지키시고 도우신다. 이런 여러 가지 덕담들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함께 감사의 예배를 드렸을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억울하게 매를 맞고 옥에 갇혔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감옥에서 예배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바울과 실라가 갇히는 그때가 바로 밤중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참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여러분 밤과 같을 때가 분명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건강이 좋다가 건강이 좀 좋지 않아질 때가 있죠. 또 어떤 분들은 하던 일이 잘 안 될, 안 되어질 때도 있습니다. 시험을 준비하던 사람은 그 시험에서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인간관계에 금이 갈 때도 있습니다. 또 내가 잘 하지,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오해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때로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과 복음 때문에 박해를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정에 걱정거리가 생기기도 합니다. 앞이 캄캄해지고 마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거리가 자꾸 멀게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마치 캄캄한 밤중에 우리가 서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이럴 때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여러분, 이유는요, 우리의 모든 상황을 통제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오 장 칠 절 말씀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마치 밤과 같이 그런 어두운 시간들을 허락하시는 것일까요? 여러분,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우리로 하여금 생생하게 경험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많은 위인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다들 한결같이 인생의 밤을 맞이했습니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맞았습니다. 여러분, 그때 그들은 정금 같은 믿음으로 연단되었습니다. 요셉이나 모세나 다윗이나 바울이나 여러분, 그들의 모습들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한국교회 초창기 신앙의 선배들의 모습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 안에서 신앙이 좋다고 하는 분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들은 대부분 인생의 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인생의 밤들을 잘 통과하신 분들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에게는 분명 뭔가 다른 것이 있습니다. 깊이가 있는 것 같고 지혜와 통찰력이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을 향해 성경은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하기도 하죠. 여러분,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의 밤을 통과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바울 사도도 무릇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고난을 받을 것이다 말씀을 하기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의 밤, 시련의 밤, 이런 역경의 밤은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는 필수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솔직하게 말해서 어떻습니까? 이 시련의 밤, 역경의 밤, 여러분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이 과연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 밤에 그리고 바울과 실라처럼 예배하고 찬송하는 것은요, 여러분 더더욱 쉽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이런 밤을 맞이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노래하도록 도와주셔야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힘을 주시지 않으면 어떻게 여러분 그 밤에, 그 환경에, 그 어두운 곳에서 우리가 찬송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인생의 밤에 노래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데, 여러분 그 도움을 받는 것은 바로 우리가 기도할 때 가능합니다. 여러분, 기도라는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입니다. 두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는 행위가 바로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그런 간절함으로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행위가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섭리를 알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빨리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에 평안이 깃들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여러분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우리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도요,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노래했습니다. 정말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이 사람이 노래할 수 있었던 것은 기도하는 중에 이스라엘의 그 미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어떻게 노래했는지 여러분 한번 보시겠습니까? 하박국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인데 우리 조금 길지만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목소리로 인하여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가요, 이렇게 노래할 수 있었던 이유, 여러분 전쟁의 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그때 이 하박국 선지자는 너무나 떨렸습니다. 너무나 떨리고 너무나 두려웠지만 전쟁으로 인해 이스라엘이 그렇게 폐허가 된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회복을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다. 내 인생에 우리 민족의 우리 민족 가운데 밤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고 하박국 선지자가 그렇게 여러분 노래를 했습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오늘 빌립보 감옥에서 불렀던 찬송은 하박국 선지자처럼 시련의 밤중에 불렀던 찬송과 찬송의 내용에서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밤에 불렀던 노래가 결국 간수와 죄수들의 마음을 파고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또 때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 실패했을 때, 건강이 좋지 않을 때, 또 때로 우리가 앞날이 막막할 때, 여러분 마치 비상 상황과 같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직면하게 되었을 때 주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고 찬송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 시련과 역경의 밤에는 여러분 무엇보다 먼저 우리가 예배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밤중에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할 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위대한 시와 노래들은요, 여러분 대부분 참 이런 인생의 밤중에 쓰여진 것이 많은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여나 우리가 인생의 밤을 맞이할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더욱 기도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기도함을, 기도함에 한 걸음 더 나아가 노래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할 때 결국 밤은 지나가고 아침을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시편 삼십 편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를 드리는 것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태도로 나아가는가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로마 감옥에서 기도하고 찬송했을 때 죄수들이 들었다라고 오늘 이십오 절에서 기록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가 그 당시 바울의 일행으로 이 빌립보에 함께 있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는 바울과 실라뿐만이 아니라 회심한 간수로부터 그 빌립보 감옥에서 일어난 일들에 관해서 직접적으로 들었습니다. 그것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직접 목격한 것처럼 이 누가가 잘 기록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특이한 것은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예배할 때 전심전력으로 예배했다는 거죠. 마음을 다해 기도하고 힘을 다해 찬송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죄수들이 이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하는 그 모습을 보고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 어두운 곳에 예배의 처소가 되었고 마침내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예배할 때 여러분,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몸을 다 바쳐서 예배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온 마음을 집중해 올려드려야 합니다. 기도할 때에도 한 문장 한 문장에 귀를 기울여야 하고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해야 합니다. 찬송에 찬송을 부를 때에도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가 뜨겁게 불러야 합니다. 여러분, 집에서 예배 드릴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예배해야 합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예배가 무너지면요, 우리의 삶도 무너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는 무엇보다 예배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예배를 드릴 때 어디서라도 하나님께 전심전력으로 예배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럴 때 내가 살아날 수 있고 나의 이웃들을 살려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뜨겁게 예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인생의 밤을 만났을 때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그 어두운 감옥에서 예배할 때 오늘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이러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이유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만이 우리가 살 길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몸과 마음을 바쳐서 하나님을 날마다 뜨겁게 예배하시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되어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